안녕하세요. 한온시스템 오늘 한 170원 정도 올라가지고 어느 정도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어요. 지금 저번에 유증 검토한다는 그 소식에 580원을 한 번에 밀었던 것만큼은 아직 못 찾았지만 절반 가까이 어제 오르고 오늘 올라서 좀 찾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유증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어차피 유증해도 개인이 안 갖고 가면 대주주가 갖고 가야 되기 때문에 대주주가 갖고 가면 뭐 밖으로 나올 물량은 없어요. 당분간은 안 나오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를 봐도 외국인들이 지금 폭풍 매수했거든요. 한 100한 몇십만 주. 그러니까 이게 외국인들이 저번에 유증한다고 그럴 때 당한 거예요, 개인들이요. 유증한다고 그럴 때 공매도를 친 거거든. 공매도에 개인이 무너진 겁니다. 예. 근데 다시 이제 폭풍 매수해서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어요. 유증은 너무 겁 안 내도 된다. 당장 나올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유증에 너무 쫄아가지고 할 필요는 없다. 어? 그리고 유증이 들어오면 어차피 한국타이어에서 들어오는데 한 3천억 정도 예상한대요. 지금 금액에 3천억이면 물량이 많긴 많아요. 근데 그래도 뭐 당장 나올 물량은 아니니까 그 시중에 풀릴 물량은 아니다 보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차피 갈놈은 갑니다. 유증하고 지라도 그건 단기 악재야, 단기 악재. <coughs> 장기적으로는 무조건 가요. 너무 단기 악재 일에 일비하면은 안 돼. 그리고 주식을 사면은 뭐 여러 가지 악재도 나오고 호재도 나오잖아. 호재만 있는 주식이 어디 있어요. 악재만 있는 주식도 없지만 호재만 있는 주식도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일에 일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그 한온 시스템은 어느 제가 말했듯이 한 3년은 지나야 많이 상승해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 구조조정이 완료되고 어느 정도 그런 게 이제 처리되고 나서 순이익으로 돌아올 때쯤 가서 외국인이고 기관이 달려들기 때문에 그때쯤 가야 얘가 제 궤도를 찾아서 온다. 저도 그렇게 보고 원래 3년을 저도 계산하고 있는 거거든요. 3년은 지나야 제 궤도를 찾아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주식을 하면서 일에 일비에 뭐 그냥 좀 악재 나오면 막 큰일 난 것처럼, 큰일 안 나요. 나라가 무너진 것도 아니고, 예? 뭐 전쟁 난 것도 아니잖아. 그죠? 대한민국이 망한 것도 아니고 내가 죽은 것도 아닌데 뭘 큰일 났어. 주가 좀 떨어지면 큰일 나요. 그럼 맨날 올라야 돼? 예?
그럴 수 없잖아요. 떨어지기도 하고 오르기도 해야 되는 거야, 원래 주가는. 그죠? 올랐다 떨어졌다 하면서 올라가지, 얘가 한 번에 쫙 치고 가면 좋겠지만 그런 주가는 되기 힘들어요. 그런 주식은 얘처럼 밀었다 당겼다 해가면서 올라가면 결국에 밑에 하단 단가를 높이면서 올라만 가면 되니까 우리는 거기에 만족하면 됩니다. 어차피 한온 시스템은 지금 좋은 조건으로 가고 있어요. 유증만 안 했으면 지금 4,000원도 넘어갔을 텐데 유증을 해놓은 통에 이게 한온 시스템이 조금 망가졌어. 근데 그 유증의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서서 잘 가고 있습니다. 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차피 뭐, 응? 인생이 망한 것도 아니잖아. 그거하고 돈 몇 푼 잃었다고 인생 망하는 것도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끈질기게 들고 있는 놈이 이겨. 손절은 없어. 저는 잃으면 손절 자체가 없어. 저는 손절하고 들락날락 하다 보면 더 잃어요, 돈을. 그죠? 그냥 가만히 갖고 있었으면 별로 안 잃었는데 들랑달랑 했거든. 더 잃었어, 돈을. 예? 그래서 여러분 들랑달랑 하시면 안 됩니다. 들랑달랑 하지 말고 그냥 끈질기게 들고 있어요. 유증 나와서 떨어진 건 어쩔 수 없잖아. 유증 나와서 떨어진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응? 유증을 뭐 우리가 회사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알 수도 없고. 근데 다시 찾아간다. 다시 제자리를 찾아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다시 제자리를 찾아서 갈 거고, 다시 제 가격을 찾아가게 돼 있습니다. 예. 이게 너무 막 일희일비하거나 두려워서 막 부들부들 떨거나 이러면 안 돼요.
약 1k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물론 그 유증을 그때 때린 그 개자식들을 진짜 때려 죽이고 싶지만 나라가 법이 있는데 뭐 어떻게 법 안에서 하는 건데, 그죠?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화이팅 하시고요. 쫄지 마세요.